여러분 반갑습니다. 금융공부 김범곤입니다. 오늘도 신속하고 정확한 연금정보 전달해드리는 연금클리닉 시간입니다. 자, 이번 시간 주제는 퇴직금을 IRP 계좌로 지급받고 나서는요, 이제부터는 고민사항들이 생깁니다. 첫 번째 고민은 언제 연금 개시 신청을 해야 할지. 자, 두 번째 고민은 최대한 절세하면서 인출은 하고 싶은데 얼마의 금액을 몇 년 동안 인출할 수 있는지 관련 내용들 많이들 궁금해 하셔서 이번 시간 영상 주제로 채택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보통 최대한 절세하면서 인출할 때 가장 먼저 고려해야 될 것은 바로 연금 수령 한도에 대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1차 년도에는 얼마만큼 인출할 수 있는지, 그랬을 경우에 세금은 얼마만큼 과세이 되고, 그다음에 내가 인출할 수 있는 기간과 금액은 최대 몇 년 정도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충분히 고려할 수 있는데요. 자, 만약에 영상을 보면서도 여러분들이 스스로 하기 어렵다라고 판단 드시면요, 관련 내용에 대해서 현재 교육 신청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 끝나게 되면 댓글 참고하셔가지고 교육 신청 한번 보시고요. 만약에 필요한 교육이다라고 판단 드시면은 신청하셔서 여러분들 스스로 퇴직연금 인출에 대한 부분들 관리하는 능력을 키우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본론 들어가기에 앞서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하나씩 눌러주시고, 자, 이번 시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로는 시나리오를 좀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시나리오는 현재 나이는 만 55세고요. 그리고 퇴직금이 IRP 계좌로 넘어오고 나면요, 그때부터 다시 뭐가 된다? 지속적으로 운용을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운용하면서 일정 부분들은 우리가 이렇게 인출하는 구조가 만들어지는데요. 자, 이때 예상 수익률은 아주 보수적으로 연 4% 정도만 가정했다라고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IRP 계좌의 소득 원천은요, 퇴직금이 IRP 계좌로 넘어왔었을 때 이때는 퇴직금 원금에 대한 부분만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2억 5천만 원으로 일단 설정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내가 IRP 계좌 안에서 지속적으로 운용을 하게 되면 그때 이후에는 운용 이익에 대한 부분들이 쌓이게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따라서 퇴직금 원금에 대해서는 세금 기준으로는 퇴직소득세가 연관이 있고요. 그리고 운용 이익에 대해서는 연금소득세가 연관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인출계획을 세울 때는 퇴직소득세 부분이 먼저 다 빠져나오고 그 다음에 연금소득세 부분이 인출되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수령 한도 기준에 맞춰서 각각의 인출계획을 세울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도 시나리오처럼 각각의 여러분들의 나이와 예상 운용 수익률, 그 다음에 IRP 계좌의 소득 원천들을 먼저 확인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내가 얼마만큼 인출하는 게 가장 나에게 적합한지를 계산을 해보시면 되겠고요. 자, 두 번째로는 연금 수령 연차에 따른 인출 한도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면 연금 개시는 언제부터 할 수 있냐면 만 55세 시점부터 할 수 있고요.
자, 퇴직금이 IRP 계좌로 넘어온 경우에는 납입기간 5년 조건은 부과되지 않습니다. 그 부분은 신경 안 써도 되고요. 자, 그러면 만 55세에 반드시 연금 개시를 해야지 수령 연차가 증가할까요? 아니면 나이 기준만 충족되면 자동으로 증가가 될까요? 정답은 나이 기준만 충족되면 연금 개시 신청은 언제 하더라도 자동으로 적용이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만 55세에 내가 연금 개시 신청했다라고 한다면 수령 연차는 1년차가 적용돼서 자, 관련 기준에 의해서는 자, 연금 수령 한도는 연 3천만 원이 되고요. 자, 내가 만약에 10년 차인 만 64세에 연금 개시 신청을 하게 되면요, 이때는 10년 차가 적용되기 때문에 수령 한도는 3억 원이 되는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1차년도에는 3천만 원 이내 금액들이 인출했었을 때 절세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거고요. 10년 차에는 3억 원 이하 금액을 인출했었을 때 절세 효과가 극대화될 수 있는 이러한 한도들로 만들어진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연금 수령 한도에 대한 부분들은요. 자, 퇴직금의 경우는 일단 자, 퇴직소득세 관련 기준에 감면 조건들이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연금 수령 한도 이내 금액을 우리가 인출했었을 때 퇴직소득세가 감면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두 번째로는 연금소득세 과세 대상 소득들은 바로 연금 수령 한도 이내 금액을 인출했을 때 5.5에서 3.3%로 저율과세되는 부분들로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따라서 연금 수령 한도는 퇴직소득세와 연금소득세 절세하는 그 기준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개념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연금 수령 연차 10년차 이후부터는 사실상 연금 수령 한도는 없다고 볼 수 있고요. 왜 그러냐면 자, 계산하는 공식 때문에 그래요. 자, 평가금액에다가 11- 수령 연차. 자, 여기에다가 120%까지 반영을 해서 수령 한도를 책정을 해줍니다. 따라서 수령 연차가 10년 차다라고 한다면 자, 분모가 1이 되잖아요. 그러면 실질적인 평가금액 이상을 인출할 수 있게 되기 때문에 10년 차부터는 거의 수령 한도가 없어지고 있구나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1차 년도부터 연금 수령 한도만큼 만약에 인출을 한다라고 가정했었을 때 몇 년까지 인출 가능하고, 그리고 세금 문제는 또 어떻게 적용되고, 그 다음에 어떠한 방법으로 우리가 계산할 수 있는지를 잠깐 살펴보게 되면요. 자, 일단은 만 55세가 이제 1년 차가 되고요. 인출 한도 계산하시게 되면 3천만 원이 됩니다. 그래서 3천만 원 인출 한도만큼 몽땅 다 인출하게 되면 계좌의 잔액은 2억 2천만 원이 남습니다. 왜냐하면 현재 퇴직금 평가금액은 2억 5천만 원으로 가정을 했고요. 자, 그러면 2억 2천만 원 남은 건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운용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예상되는 운용이익은 연 4%를 적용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한도를 계산했더니 다시 3,051만 원 계산이 되고요. 한도만큼 인출하고 또 잔액, 한도만큼 인출하고 잔액, 이렇게 계속 계산을 해요. 한도만큼 인출하고 잔액. 대신에 중간중간에 운용이익 4%가 반영이 돼야 됩니다. 그리고 5차년도까지 한도만큼 인출했었을 때 누적 인출금액은 1억 5,411만 원이 되는데, 자, 누적 인출금액은 왜 중요할까요?
자, 바로 소득 원천에 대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IRP 계좌의 경우는 먼저 빠져나가는 금액이 있는데 1순위가 일단 퇴직금 원금에 대한 부분들이 먼저 빠져나갑니다. 1순위가요. 물론 뭐 세공제 안 받은 금액이 있으면 걔가 먼저 빠져나가는데 이 시나리오대로라면 일단은 퇴직금이 IRP 계좌로 온 거기 때문에 퇴직금 원금 2억 5천만 원이 다 빠질 때까지는 누적 인출 금액을 신경 써야 되고요. 이때까지는 계속적으로 퇴직금이 인출이 되고 퇴직금이 인출된다라는 건 퇴직소득세가 과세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IRP 계좌에서 과세됐기 때문에 퇴직소득세는 30%가 감면되는 조건으로 계속적으로 세금이 부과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따라서 퇴직금이 2억 5천만 원을 초과하는 구간을 일단 하나 체크를 하시면 되고요. 그 이전까지는 퇴직금 원금에 대한 인출입니다. 자, 따라서 8차년도까지는 매년 대략적으로 3천만 원에 해당되는 금액들을 연간 인출하면서 퇴직소득세 30%를 감면받는 조건이 되고요. 자, 그리고 퇴직금 원금인 2억 5천만 원이 몽땅 다 인출되는 요 시점부터는 이제 소득 원천이 두 개가 됩니다. 일부는 일단 퇴직금이 빠지는 거고요. 그다음에 일부는 이제 운용이익이 빠져나가는 구간이 됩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2억 5천까지는 퇴직금, 그 다음에 2억 5천만 원을 초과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운용이익이 과세되기 때문에 운용이익이 과세되는 이 시점부터는 연금 수령 한도 이내 금액, 그리고 연금소득세 과세 기준 연 1,500만 원을 초과하지 않도록 인출 계획을 세워야지 세금이 적게 떼인다라고 보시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9년차와 10년차에 일단은 인출금액을 수령 한도만큼 인출하게 되면 연금소득세 과세 기준 연 1,500만 원을 초과해서 인출하게 되는 그림이 그려지기 때문에 절세를 위해서는 이때부터는 인출금액에 대한 부분을 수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운용이익이 인출되는 이 인출 시점부터는요, 연 1,500만 원 이하 혹은 그 연금 수령 한도 이내 금액을 인출했었을 때 연금소득세가 저율과세되는 부분들로 꼭 기억하셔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인출 순서를 쭉 한번 정리할 때는 퇴직금 원금이 모두 다 빠져나가는 그 시점까지 체크하시고요. 그 다음부터는 운용이익이 빠져나가는 그 시점을 체크해서 그때는 수령 한도를 일부는 조정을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세금을 가장 적게 내기 위해서 수령 한도를 조정하게 되면요. 자, 9년차 시점에 345만 원이 마지막으로 나가게 되면 퇴직금 원금 2억 5천만 원이 몽땅 다 빠져나가게 되고요. 그리고 요 345만 원에 대해서는 당연히 퇴직소득세가 과세가 되고요. 자, 그리고 운용이익에 대해서는 일단 1,500만 원까지는 우리가 저율과세 받으면서 인출할 수 있기 때문에 9년 차에는 나머지 퇴직금과 그리고 연금소득세 과세 기준 연 1,500만 원까지 인출을 할 수 있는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자, 그리고 나서 10년차 그리고 11년차부터는 사실상 수령 한도는 없기 때문에 연금소득세 과세 기준 1,500만 원 미만을 수령할 수 있도록 계획을 세우는 게 좋고요. 그리고 12년 차에 마지막 21만 원을 이렇게 인출하게 되면 결국 잔액은 빵원이 되는 구조로 만들어집니다. 자, 그리고 운용이익에 대해서는 연금소득세가 과세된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을 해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퇴직금 원금이 모두 다 인출되는 그 시점부터는 여러분들 운용이익에 대한 인출이 시작되기 때문에 그때는 수령 한도를 직접적으로 조정해서 조금 낮춰서 세금을 적게 떼는 이러한 구간으로 여러분들이 직접적으로 만들어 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만약 바로 인출을 안 하고요. 만 64세 10년 차 이후부터 인출하게 되면 어떠한 시나리오가 그려지는지 잠깐 살펴보시게 되면요. 자, 일단은 만 55세 시점에 퇴직금 2억 5천만 원은 10년 동안 4%로 계속 굴러다니겠죠. 자, 그랬을 때 10년 뒤 평가액은 복리 투자했었을 때 3억 7천만 원이 됩니다. 4%도 10년 동안 꾸준히 반복적으로 복리 형태로 투자가 되게 되면 무려 운용이익이 약 1억 2천만 원이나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4%도 무시할 게 아니다. 우리가 지속적으로 복리 투자만 가능하다라고 한다면 상당히 많은 부분의 퇴직금 재원을 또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점 꼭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재투자를 꾸준히 잘 했었을 때 복리 효과가 상당히 크다. 꼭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10년 차의 연금 수령 한도는요. 연금계좌 평가액은 3억 7천만 원으로 증가되고요. 11-10에서 1.2 곱하게 되면 4억 4,400만 원 정도가 바로 연금 수령 한도가 됩니다. 그래서 연금계좌 평가액보다 훨씬 더 많은 금액을 인출할 수 있는 조건들이 만들어진다라는 것이겠죠. 자, 그러면 10년 차부터 일단은 연금 수령 한도만큼 최대한 뽑아놨으면요. 자, 일단은 만 64세 시점에 인출 금액 얼마만큼 뺄 수 있어요? 일단은 퇴직금 원금은 몽땅 다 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퇴직금 원금 2억 5천만 원은 몽땅 다 빼게 되면 퇴직소득세 30%를 감면받고 몽땅 다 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잔액이 1억 2,486만 원이 남게 되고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운용이익이 이렇게 인출되는 구간부터는 우리가 무엇을 신경 써야 된다? 바로 연금소득세 과세 대상 소득 기준인 연 1,500만 원 인출을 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지속적으로 1,500만 원을 쭉 인출하고 나서 최종적으로 이제 누적 인출 금액은 얼마가 돼야 될까요? 연금계좌 안에 있는 그 평가 금액까지 우리가 몽땅 다 인출했었을 때, 아니면 그냥 잔액이 음수가 나오는 그 시점까지는 지속적으로 연간 1,500만 원을 인출할 수 있는 그림이 그려집니다. 자, 만약에 10년 차부터 인출했는데 나는 그냥 퇴직금을 목돈으로 다 뽑아다 쓸 계획은 없다라고 한다면 훨씬 더 긴 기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연금을 수령할 수 있는 구조가 만들어지는 것이고요. 아니다, 나는 퇴직금 원금에 대해서는 목돈으로 활용하고 나머지 운용이익 1억 2천만 원에 대한 부분을 가지고 나는 안정적으로 연금 수령하겠다라고 한다면 그러한 구조를 여러분들이 스스로 만들어 낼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쭉 한번 인출하게 되면 20년 차가 되는 시점, 아마도 연 기준으로는 6, 7, 8, 9, 10, 11년 차까지, 11년 차까지 쭉 한번 인출이 가능하고요. 요거는 약간 오류가 있었습니다. 여기는 1,500만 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1,500만 원으로 쭉 인출했었을 때 최종적으로 만 74세 시점에 마지막으로 1,263만 원을 인출하게 되면 연금계좌 안에 있는 잔액은 빵원이 되는 이러한 구조들로 만들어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운용수익을 4%로 적용했을 때 아래와 같은 그림들이 그려지지만, 만약에 운용수익이 6% 혹은 여러분들이 배당주를 선택해 가지고 지속적으로 연 배당을 받으면서 인출을 한다라고 한다면 이러한 인출 기간은 훨씬 더 늘어나게 되는, 그리고 이러한 잔액들도 훨씬 더 오랫동안 지속시킬 수 있는 이러한 구조들이 만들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어느 시점에 어떻게 연금 개시를 하고 얼마만큼의 금액들을 인출했었을 때 인출 금액의 크기와 인출 기간은 사실상 개별적인 인출 한도 혹은 인출 조건에 따라서 다 다릅니다. 그래서 최대한 뭐 연금 수령 한도만큼 인출했었을 경우에 대체적으로 한 11년에서 12년 정도 몽땅 다 돈을 뺄 수 있는 구조가 만들어지지만, 연금 수령 한도보다 낮은 금액들을 인출 계획을 여러분들이 세웠다라고 한다면 훨씬 더 긴 기간에 대해서 인출할 수 있다라는 점 꼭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따라서 몇 년 동안 얼마를 인출할지에 대한 결정은요, 사실상 처음에 기억해야 될 건 연금 수령 한도 이내 금액 중 일정 금액을 선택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퇴직금 원금까지 모두 다 빠져나갈 그 시점까지도 마찬가지로 연금 수령 한도를 지키면서 수령하면 퇴직소득세는 30% 감면되고요. 자, 만약에 실질적으로 인출하는 그 시점이 11년 차부터, 이때는 퇴직소득세는 40%를 감면받으면서 여러분들이 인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운용이익에 대한 인출에 대한 부분. 자, 얘네들은 연금소득세 과세 기준 연 1,500만 원과 연금 수령 한도를 비교해서 낮은 금액에 대해서 인출했었을 때 연금소득세 저율과세를 적용받을 수 있다는 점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자, 만약에 관련 내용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어렵다 이러면은 영상 시작에도 알려드렸지만 관련 교육을 현재 진행 중입니다. 그래서 댓글 확인하신 다음에 이러한 교육들이 필요하고 직접적으로 내가 관리를 통해서 인출 계획을 세우겠다라고 판단 드시는 분들은 꼭 신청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들 교육 상담 프로그램 현재 꾸준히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관련 내용도 궁금하시면 댓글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이번 시간 영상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